예, 오늘은 총서를 강의하겠습니다. 자, 먼저 온 인류가 하나의 진리에 의하여 하나의 형제로서 하나의 목적지에서 만나게 된다면 거기에서 이룩된 세계는 어떠한 세계인 것일까? 라는 질문부터 해보려고 하는데, 예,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세계를 저희들은 천일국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겠죠? 천일국이라는 나라가 어떤 세계냐라고 물어본다면 여기에 말한 대로 온 인류가 하나의 진리에 의하여 하나의 현재로서 하나의 목적지에서 만나게 되는 세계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근데 천일국에 당연히 공통된 가치관이 있어야 될 텐데요. 공통의 가치관이 있다면 어떤 가치관일까? 물론 호리마다 한도 당연히 가장 핵심적 키워드가 되겠는데요. 일단 오늘은 총서이기 때문에 원리각론의 기술에 따라서 같이 말씀드려보겠는데요. 첫 번째는 하늘 부모님을 제대로 안다. 여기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리고 이것 또한 중요합니다. 인생의 근본 목적은 현실 세계가 아니라 영원한 세계에 있다. 이것을 모든 사람이 인지한다는 거죠. 이런 세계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천일국의 인간 관계는 어떤 관계가 될까? 실제로 천일국이라는 추상적인 나라가 아니라 그 나라에 당연히 여러 사람들이 살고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그 사람과 사람 여러 가지 관계가 나타나게 될 텐데요. 이 인간 관계가 어떤 것일까 하는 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만약에 지금 우리 세상에서 있는 것처럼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이웃을 희생할 때, 그때에도 불리하지만은 어떠한 만족감은 얻을 수가 있겠죠. 세상 사람은 이 만족감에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천일국 시대가 되었을 때는 이 불의한 만족감보다 양심의 가책으로부터는 고통, 이것이 훨씬 크다는 것을 인지한다는 거죠. 양심적으로 느낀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웃을 해칠 수가 없다. 이거는 인간 스스로가 양심적으로 해칠 수 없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세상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그 세계는 하나님이 부모가 되셔서 서로 사랑하기를 바라고 계심을 실감하기 때문에 더욱더 이웃을 해칠 수 없게 된다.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름답고 행복한 세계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을 부모로 모시고 서로 형제에 얽혀 사는 세계, 그리고 당연히 죄를 지으려야 지을 수 없는 세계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겠죠? 우리가 이런 세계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세상을 만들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현실적인 문제가 있는데요. 지금까지 역사상 여러 가지 종교들이 있었지만 특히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 기독교인들이 범죄를 하게 되었는데요. 했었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기서 가장 핵심적 답이 원리강론에 나와 있는데요. 그게 뭐냐 하면 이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관념적이며 실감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 살아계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말이 뭐냐 하면 천일국 시대가 됐으면 모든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늘 부모님이 내 부모야 하는 것을 한 사람 한 사람이 실감해서 산다는 거예요. 이런 세계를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게 되니까 역사적으로 종교인들은 하나님에 대한 개념도 그렇지만은 관념도 관념적이고 그리고 실감적이지 못했기 때문에 범죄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의 이유는 천법에 대한 무지입니다. 하나님을 실감하는 자리에서 범죄하면 지옥으로 보내질 수밖에 없다. 이게 전법이거든요.
이 모든 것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성도들이 너무 모르고 있기 때문에 범죄를 하게 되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의 모습에 있어서도 반성해야 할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 우리가 바라는 것은 천일국이라는 정말 어떻게 보면 이상적인 나라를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실현하자고 노력하는 것이 우리 교회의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정말 우리 스스로 되돌아보고 반성해야 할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극복해서 천일국을 이루자 이런 거죠. 그래서 천일국은 어떤 세계냐? 죄가 없는 지상 천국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여러분이 축복을 받고 나서 이런 세계를 만들고자 축복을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신앙생활이라는 말을 쓰지만 벌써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광념적이 아닌 실감적으로 산다면, 그리고 천법에 대해서 정확히 한다면 죄를 범할려야 범할 수 없는 나 자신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세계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 참 어머님께서 항상 하늘 부모님의 꿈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이 하늘 부모님의 꿈, 즉 인간 시조가 타락하기 이전 창조 본연의 세계에서 하나님이 이루려 하셨던 세계가 어떤 세계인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이거는 여러분도 잘 아는 성구인데요. 예, 창세기 1장 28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만물을 다스려라 하셨습니다. 이것이 3대 축복이고 이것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하늘 부모님의 꿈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아담 해와가 나왔는데요. 아담 해와 보고 생육하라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근데 여기서 정말 핵심적으로 알아야 할 것이 뭐냐면 눈앞에 아담 해와를 보고 생육하라 하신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아직 미숙하다예요. 미숙하다.
미완성이다예요. 성장 과정이 있기 때문에 생육하라고 한 거죠. 이해가 되시죠? 이 말이 뭐냐 하면 이 하나님의 3대 축복은 당장 이루어지는 축복이 아니고 시간적 거리를 두고 앞으로 생육하라. 생육하고 난 다음에 번성하라잖아요. 결혼하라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더 미래, 조금 더 미래에 다스려라 하신 거예요. 이걸 한 차원에서 봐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아담 해와 보고 생육하라 하셨을 때는 하나님 눈앞에 있는 아담 해와는 아직 어린 아이였구나 라는 것을 성경 말씀 자체가 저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담 해와 앞에는 당연히 이러한 성장 기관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이 성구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그렇구나. 아담 해와는 아직 미숙했고 생육해야 할 기간 남아 있었구나. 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생육하라 하신 거고 생육한 다음에는 무엇을 하라고 하셨을까요? 번성하라예요. 자, 그러면 아담 해와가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번성하기 위해서는 남자와 여자가 생육했으니 결혼해야 되잖아요. 결혼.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어려운 질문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네, 아주 단순한 질문이에요. 어린 아들과 딸이 남자애하고 여자애가 있는데 성장했어. 그죠? 그러면 번성하라가 무슨 뜻이에요? 둘이 결혼하라는 뜻이잖아요. 맞죠? 결혼하라예요. 그래서 참 부모님의 말씀을 보니까 인간의 완성점이 있다고 하십니다. 인간의 완성점. 완성하는 한 점이 있다는 거예요. 이 완성점이 무엇일까요? 언제일까요? 아주 단순한 질문하고 있는 거거든요. 인간의 완성점은 딱 한 점, 첫날 밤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때가 첫날 밤을 중심으로 해서 성숙한 남자와 성숙한 여자가 몸적으로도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이 시점이 바로 완성점이라는 거예요. 남자도 남자로 완성하고 여자도 완성했는데 이 남자 여자 따로따로 있으면 이게 완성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첫날 밤을 맞이하면서 둘이 몸적으로 마음적으로 하나가 되는 순간 첫날 밤에 하나님이 내려오셔가지고 남자 여자와 완전히 하나님의 실체가 되는 거죠. 이 실체를 지금 우리는 천지인 참 부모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담 해와가 타락하지 않았으면 그 당시에 벌써 참 부모가 나타나게 되어 있었다는 거죠. 그죠? 참 부모만 나타나게 된다면 그럼 그 부부에서 태어난 자녀는 실제 하나님과 같은 실제 부모를 모시고 사는 자녀가 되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그러면 그 자녀들은 어떻게 될까요? 삶 자체가 실제 하늘 부모님을 모시는 삶이 되기 때문에 그 자녀들은 자연스럽게 개성완성의 길을 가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아담 해와가 타락하지 않고 참 부모만 된다면 거기서 태어나는 자녀들은 다 하늘 부모님을 실제로 모시고 사는 자녀들이기 때문에 이 참 부모로부터 태어난 자녀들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번성하면 할수록 천국의 기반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과학기술도 발달되겠죠. 그러기 때문에 이 참 부모를 기점으로 해서 온 인류가 똑같은 참 부모로 인해서 번식하게 되면 여기가 마지막으로는 온 세계를 다스리면서 문자 그대로 제 어머는 지상 천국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게 하늘 부모님의 꿈이에요. 그죠? 아담 해와가 타락하기를 하나님은 바라지 않았습니다. 예상도 안 했겠죠. 그래서 따먹지 말라고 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무엇을 어디로 가고자 하는 것을 정확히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담 해와가 타락하지 않았으면 분명 이렇게 아담 해와가 참 부모가 되고 이 참 부모, 실제 하늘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자녀들이 많이 번식하면서 과학기술의 발달과 더불어 당연히 지상 천국을 이루었을 것입니다. 당연히 죄도 없겠죠.
우리가 지금 그 세계로 다시 돌아가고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고 많은 섭리를 하고 있는 것 아닌가요? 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겠는데요. 결국은 우리가 바라는 것은 이런 거죠. 죄가 없는 행복한 세계. 이것을 우리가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이처럼 인간은 누구나 불행을 물리치고 행복을 찾아 이루려고 몸부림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말하는 것이 뭐냐 하면, 이 말의 뒷면에는 뭐가 있느냐 하면, 인간은, 우리는 행복하지 않다는 거죠. 행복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행복을 찾아 이루려고 몸부림치고 있다라고 원리각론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행복하려고 노력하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왜 우리는 행복하지 않은 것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저 자신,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생각해 보겠는데요. 행복은 어떻게 될 때 오게 되는 것일까? 네. 원리각론적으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기의 욕망이 이루어질 때 행복을 느끼게 된다. 자, 그래서 하나 질문해 보겠는데요. 그러면 자기의 욕망을 다 이루면 행복할까요? 저는요, 이 강의를 원리각론의 총서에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말하고 있는데요. 참 재밌는 성구가 있습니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울이라는 사람이 고백을 한 건데, 내 마음 속에서 나오는 욕망들은 물론 좋은 욕망도 있지만 내 마음속에서 나오는 욕망을 보니까 죄의 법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어떻게 보면 나쁜 악한 욕망도 있더라. 이렇게 고백을 한 거거든요. 이것은 다 타락했기 때문에 나타난 것들인데요.
어쨌든 타락하지 않았으면 이런 마음들이 없었을, 하나의 마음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바울의 고백은 어떻게 보면 2세건, 3세건이 있어도 약간씩 아직 남아있는 심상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자기의 욕망을 이루어야 행복을 느끼게 될 텐데 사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마음속에서 악한 욕망도 나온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그 욕망을 이루었을 때, 악한 욕망을 이루었을 때는 결국은 내가 남을 불행하게 만들고 나도 불행하게 된다라는 거죠. 아주 간단한 예를 들면 오늘 회사에 가야 되는데 졸려, 자고 싶어, 이런 <laughs> 욕망도 있지 않을까요? 근데 그 욕망을 채워가면 어떻게 될까요? 예, 회사에서 잘릴 수도 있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생각해야 할 것이 모든 것이 뭔가 내 밖에 있는 외현적인 것 때문에 내가 불행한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성경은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기 자신의 마음속에 불행의 원인이 있어요. 이것을 외면해서 주변의 탓으로 돌리게 되면 안 된다라는 말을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결국 이 바울의 고백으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결국은 불행의 원인은 나 자신의 모순성에 있겠구나 하는 회개와 반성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나 자신의 모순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책임 천가해서 이거는 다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이래 왔다는 거죠. 이건 사실은 죄의 번식이기도 한데요. 결국은 이 문제, 불행의 원인은 나 자신의 모순성에 있다고 볼 때 그것이 바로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이것이 타락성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타락성을 벗는 것에 대해서 정말 잘 생각하고 신앙생활 속에서 열심히 노력해야 할 부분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